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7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7장 1절에서 끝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가족의 므낫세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왔으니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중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족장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가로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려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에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그 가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슬로브핫의 딸들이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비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얻게 하되 그 아비의 기업으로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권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기업을 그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거든 그 기업을 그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거든 그 기업을 아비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 아비의 형제도 없거든 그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얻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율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에게 돌아갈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 광야에서 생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나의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서 나타나지 아니하였음이라. 이 물은 신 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가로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컨대 한 사람을 그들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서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으로 목 잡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신에 감동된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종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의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법으로 여호와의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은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쫓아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다같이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네, 이 말씀으로 딸들에 대한 기업과 모세의 후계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제2차 인구조사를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얻을 그 땅을 기업으로 나누기 위해서 제비를 뽑아서 기업을 삼게 한 그 내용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 기업을 노눌 때 아직은 가나안 땅을 얻은 것도 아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은 법적으로 이제 들어가서 그 땅을 인구조사한 대로 사람이 많으면 땅을 많이 주고 적으면 적게 주고 그렇게 분배 제도를 세웠는데, 여기에서 지금 그 문제 생긴 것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제 모세와 족장들과 또 회중 앞에서 성막 앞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그들이 아버지가 죽어서 없으므로 그 이번에 기업을 나누는데 명단에 빠진 거예요. 그러면 기업을 나누는데 이름이 빠졌다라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다 할지라도 그 딸들에게는 기업이 없어요. 그래서 왜 우리는 딸이라고 기업을 안 주느냐라는 제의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으면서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아직 얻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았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소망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천국에 아직 가지를 않았어요. 아직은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천국에 대한 갈망과 소망이 있을 때에 그 천국을 나는 반드시 천국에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의지, 그런 믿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행위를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굉장히 교훈을 주고 있는 내용을 읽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이제 너는 가나안 땅 바라보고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 얻을 땅을 바라보고 너는 거기서 아론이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처럼 너도 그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모세는 모든 생명의 이제 주께서 생명을 걷어가실 때에 나의 후계자를 세우도록, 모세가 참 훌륭한 지도자인 것은 자기가 이 땅에 떠날지라도 이 백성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후계자를 세워주세요 라는 그 오로지 모세의 일생은 주를 위한 일생이었다. 자기를 위한 일생이 아니라 오로지 주를 위해서 일하는 삶을 살았던 그런 모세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딸들에 대한 기업과 모세의 후계자를 우리가 살펴봅니다. 우선 슬로브핫의 딸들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이 슬로보핫은 아들이 없었어요. 딸만 다섯을 낳았어요. 그래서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 이렇게 딸들을 다섯을 낳았는데, 이 딸들이 가만히 이렇게 모세의 명대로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인구조사를 하는데 아버지가 죽었으므로 자기들은 그 숫자에도 빠졌고, 그리고 기업을 나눈 데는 아버지와 아들 이렇게 쭉 기업을 나누면서 자기들은 딸이기 때문에 기업도 없고, 그래서 이 성경이 참 성경이 되는 것은요, 아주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가족에 있은 일이죠. 그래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족보적으로 지명돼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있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래서 성경에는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적으로 다루는 그 사실적인 이야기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이 5명이 회막문 앞으로 나와요. 그리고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족장들과 온 회중 앞에서 문제를 제기하죠. 우선 그들은 자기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우리 아버지는 고라의 패역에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근데 왜 죽었느냐? 자기 죄 때문에 죽었습니다. 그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아버지가 죽었다 해서 우리 딸들에게 기업을 안 준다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기업을 주세요. 이런 제의를 합니다. 그런데 이 딸들이 이런 제의를 한 데 대해서 족장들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제사장 엘르아살도 그렇고 온 회중도 그렇고 거기에 어떤 할 말, 뭐 옳다 그러다 할 말이 없어요. 뭐라고 말해야 될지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을 적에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말 안 하면 되는 거죠. 그게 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 욥기서를 보게 되면 욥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그 친구들이 와요. 새 친구가 와가지고 한 주간 동안 욥과 같이 재를 무릅쓰고 거기 앉아서 욥과 같이 묵묵히 이제 한 주간은 그렇게 지냅니다. 와서 그런 형편에 동방 우스 땅에 제일 가는 부자, 제일 멋진 부자, 모든 사람이 부러움의 대상이 됐던 욥이 그 꼴을 보니 할 말을 잃은 거예요. 자식 열을 다 잃었죠. 거기다 또 재산을 다 잃었죠. 거기다 육체의 건강을 잃었죠. 욥이 육신적으로 남은 것은 거의 없다시피 다 잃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 아무리 이제 가까운 친구이기 때문에 오긴 왔지만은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한 주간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고 계속 그랬으면 좋을 뻔했는데 한 주간 지났더니 그 입이 건지러워 가지고 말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세상에 죄 없이 망하는 자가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서 결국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려 왔다가 욥을 책망하는 그런 것으로 이제 번져가요. 그 친구들이. 그게 사람이거든요. 사람은 누가 뭔 일이 생겼을 적엔 꼭 뭔 죄를 졌나 보다. 인과보응이라는 그 관념 속에서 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니 욥은 나 죄 없다. 네 죄 있다. 나 죄 없다. 그러면서 시비가 이루어지는 것이 욥하고 친구들이 시비가 그 욥기서예요. 근데 지금 스로 부하시 딸들이 문제 제기했을 때는 모세도 그렇고 족장도 그렇고 제사장 엘르아살도 그렇고 회중도 그렇고 거기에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다 입을 다물고 가만히 듣기만 한 거예요.
거기에 무슨 족장이다 뭐 해가지고 야, 뭔 소리 그렇게 하냐, 딸들에겐 기업 안 줘, 뭐 등등 그런 말도 없어요. 일절 말 못하고 대신 모세도 거기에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모세는 5절의 말씀 보게 되면 5절에 이런 말씀 있죠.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품하니라, 이런 단어가 나와요. 그때 당시 옛날 말이 돼가지고 우리 민족이 이제 품하니라, 무슨 말일까요? 품하니라. 이 품하다라는 그 말은요, 하나님 앞에 가져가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놓다, 품하다. 왜냐하면 모세도 뭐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놓은 거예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품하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응답하시기를 7절의 말씀 보면 슬로브핫이 딸들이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이 아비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얻게 하되 그 아비의 기업으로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그러니까 그 아비 형제 슬로브핫이 그 형제들과 똑같이 기업을 얻게 하라. 그리고 그 기업을 딸들한테 돌려라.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성경 법이, 하나님 법이 얼마나 좋은 법인가 보세요. 우리 민족의 그 이제 상속법으로 놓고 봐도 딸들한테는 상속을 안 줬어요. 아들들한테만 했지. 시집간 외인이다라고 그렇게 취급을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딸들에게도 상속을 하셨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딸들한테 그들이 말이 옳은가나 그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라. 그러면서 이제 법이 율례가 주어집니다. 그 딸들로 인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최진실 같은 입장에서 최진실법, 그 죽고 나서 그런 법들이 이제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면 만약 지금 현대적으로 말한다면 이것도 슬로브핫이 딸 법, 뭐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 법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죠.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기업을 딸들에게 돌릴 것이요. 그 기업을 누구에게 돌리라? 딸에게 돌려라. 딸도 없거든 그 기업을 누구에게 돌려라? 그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 형제한테 이제 기업을 주라. 그런데 형제도 없거든 그 기업을 그 아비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 아비의 형제도 없거든 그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얻게 할 것이니라. 이게 기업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대대손손 유지되도록, 기업은 유지되도록. 그래서 이스라엘 그 이제 땅 법은 내가 가난해 가지고 내 기업을 다른 사람한테 팔았다. 팔게 되면 그 영원히 판 것이 아니고 지금 그 우리 농민들이 땅을 임대 주듯이 그런 격식이에요. 50년 임대 줘서 1년에 예를 들어서 이 땅에서 1년에 10,000원이다. 그러면 50년에 얼마다. 그렇게 이제 돈을 받고, 그럼 50년이 지나게 되면 그 땅을 임대받은 사람은 반드시 본 주인에게 땅을 돌려줘야 돼. 그런 식의 땅을 판다는 것이. 근데 내가 땅을 50년을 임대하기로 했는데 내가 10년 만에 그 땅을 도로 찾겠다. 그러면 10년 동안의 임대비를 내가 이제 가지고 그 나머지 40년 동안의 돈은 돌려줘야 돼. 왜냐하면 그걸 다 받았기 때문에. 그게 이스라엘 땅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은 절대로 영원한 기업, 변함이 없이 자자손손이 그 기업에서 먹고 살도록 돼 있다. 그러니까 기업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계수받은 사람들은 모두 다 기업을 가지게 돼 있어요. 땅은 영원히 기업으로 남는 거예요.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어요. 내가 가난해서 땅 판대도 다시 50년 동안 물을 수 없으면 희년에 가서 그 땅을 고스란히 나한테로 돌아와. 그러면 내 대에선 내가 가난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내 후세대들은 그 땅이 다시 돌아오므로 그 기업에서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법이 공평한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땅의 법이에요. 그리고 모세가 이제 임종하게 됩니다. 그 원인은 모세가 므리바에서 하나님께서 네 지팡이로 바위를 가르치라. 그럼 거기서 샘물 날 것이다 했는데 백성들이 너무나 불평 원망이 많아서 모세도 화가 나가지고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물을 내랴 하고 바위를 땅, 땅 두드려 가지고 물이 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노했어요. 이놈, 내 영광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네가 화를 내느냐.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 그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은 절대 변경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바림 산이라고 그 높은 산에 올라가서 지금 광야를 한눈에 모세에게 보게 하는, 너는 여기서 보고 이제 너는 여기서 죽는다. 그랬더니 모세가 그러면 내 후계자를 세워주세요. 백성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는 신에 감동된 자니까나 너는 그를 데려다가 안수해서 후계자로 세워라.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안수해가지고 모세의 이제 후계자로 세웁니다. 물론 모세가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한 데는 또 다른 원인이 있어요. 바위를 친 것이 원인이지만은 그러나 실제적인 이면의 내면의 원인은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예요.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주었어요. 그 얘기인즉 오늘 우리에게 교훈 주는 것은 율법으로 천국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천국 들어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호수아, 애굽에서 나온 여호수아, 그는 온전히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오늘날 우리에게 교훈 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율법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아 구원받는다. 천국은 구약에 이제 나오는 가나안 땅은 늘 천국으로 비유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도 믿음으로 들어가듯이 하늘나라 들어가는 것도 믿음이다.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오늘 민수기 27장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슬로브핫 딸들이 기업을 얻는 것과 모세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는 것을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그 딸들이 가나안 땅에 대한 열망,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은 믿음, 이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속 깊이 간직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